내 몸을 지키는 건강법, 건강업, 울산업. 안녕하세요, 박성은입니다. 흔히 요로 감염이라고 하면 여성이나 아이에게 많이 생긴다고 알고 있는데요. 하지만 중년 남성도 간과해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바로 하부 요로 감염 중에서 빈도가 아주 높은 전립선염 때문인데요. 전립선염은 전립선 질환 중에서 남성의 절반 이상이 평생에 한 번 이상은 경험하는 질환으로 배뇨 장애와 통증 때문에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준다고 하는데요. 건강업 울산업, 오늘은 남성들의 건강을 위협하는 전립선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배양규 비뇨의학과 전문의와 함께합니다. 네, 선생님, 전립선은 남자에게만 있는 장기로 알고 있는데요. 전립선이란 게 사실 많이 들어봤어도 전립선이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이 기관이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 건가요?
전립선은 남성에게만 있죠. 그리고 방광 바로 아래 요도가 시작되는 부위에서 요도를 감싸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전립선이라는 한자어인데요. 어원 자체로 보면 앞전자에 설립자입니다. 그래서 어디 앞엔가 서 있다는 뜻인데 이것은 아마 방광 바로 앞에 서 있다는 그런 뜻이 아닌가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립선은요, 그 기능에 비해서 너무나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는데요. 어떻게 보면 남자들은 숙명처럼 전립선을 평생을 안고 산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마치 여성이 자궁으로 인해서 출산이라는 운명을 이제 가지고 있듯이 말입니다. 우리 몸에서 모든 장기는 노화에 맞춰서 크기가 줄어드는 것 같이 퇴화를 하게 되어 있는데요. 전립선만은 나이가 증가함에 따라서 그 크기가 증가하게 됩니다.
아, 전립선이 방광 앞에 위치하고 있는 기관인 거군요. 그러면 전립선은 어떤 기능을 하는 건가요?
네, 정액의 약 한 30% 정도를 구성하는 전립선액을 만드는 곳인데요. 또 이러한 전립선액은 아연이나 스퍼민과 같은 항생 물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런 물질은 정자가 우리 몸 밖에 나왔을 때 세균으로부터 감염되는 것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전립선염이 하부 요로 감염 중에서 빈도가 가장 높다고 하던데요. 그러면 이건 역시 세균 감염이 원인이 되는 건가요?
네, 전립선염은 남성 하부 요로 감염 중에 가장 빈도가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원인으로서는 세균 감염이 가장 많은 원인을 차지하곤 있습니다. 그렇지만 전립선염의 원인이 워낙 다양해서 아예 4개 정도의 군으로 나누어서 분류를 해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1군과 2군은 세균성으로서요, 급성 세균성 전립선염, 만성 세균성 전립선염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3군은 비세균성 전립선염, 4군은 무증상 염증성 전립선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으로 봤을 때 전립선염 원인으로서는 세균이 가장 많은 것은 맞습니다. 그렇지만 세균이 없이도 전립선염을 유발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전립선염은 대부분 갑자기 찾아올 수 있는 건가요?
네, 급성일 때는 갑자기는 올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전립선염은 급성과 만성으로 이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급성 전립선염은 급성이란 말이 의미하듯이 갑작스런 고열과 심한 배뇨통, 그리고 전신쇠약 이런 것들이 동반되는데요. 마치 감기 몸살이 초기 증상과 아주 비슷합니다. 이때 한 가지 특징적인 것은 소변이 전혀 나오지 않는다든지 아니면 소변 시에 너무나 심한 통증이 있어서 소변을 잘 못 봄을 해서 응급실을 찾기도 합니다. 이때 나타나는 고열과 전신 증상 같은 거는 감기 몸살 증상과도 비슷한 것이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은 배뇨통이 동반된다는 점에서는 감기 몸살과 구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급성 전립선염의 경우에는 증상이 좀 특징적이기 때문에 오히려 진단하기가 쉬울 것 같은데요. 병원에서 진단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네, 증상이 아주 특징적이기 때문에 전문적인 치료를 하는 의사들은요, 이러한 증상만으로서도 쉽게 급성 전립선염을 추정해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대개 일반적으로는 간단한 소변 검사에서도 염증을 보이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전립선 특이 항원치 PSA라고도 하는데요. 이 전립선 특이 항원치가 아주 높게 나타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혈액 검사에서도 일반적인 염증 상태를 심하게 나타내는 경우가 많고요. 또한 전립선 초음파를 흔히 시행하기도 하는데요. 이때는 심한 전립선의 압통을 느끼기도 하고요. 또 전립선에서는 초음파 검사상 부종도 있고 염증성 변화가 동반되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네, 그러면 반대로 급성 전립선염과는 다르게 증상이 특징적이지 않은 만성 전립선염의 경우에는 진단이 좀 다른 방법으로 이루어지는 건가요?
네, 진단 방법에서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대개의 만성 전립선염에서는 급성 전립선염에서 나타나는 갑작스런 고열이라든지 전신 증상이라든지 배뇨통의 증상은 보이지는 않지만은 어떤 회음부의 불쾌감이나 요도의 이물감, 또 소변을 자주 보게 되는 빈뇨나 소변을 급하게 보는 급박뇨, 또 이런 증상이 있는 분들 중에서 아주 많은데요. 일상에서 지속되어 온 증상으로 받아들여서 지나쳐버린 경우도 많지만은요, 대개 일부 예민한 환자들은 아주 조급하고 신경질적으로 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진단을 잘 하기도 하죠. 그래서 치료를 위해서 닥터 쇼핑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병원에서는 병력 청취라든지 간단한 소변 검사, 그리고 전립선의 검사만으로도 간단한 검사입니다. 이런 검사만으로도 진단이 가능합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전립선염으로 고통받는 남성들이 점점 증가하는 추세인데요. 급성 전립선염의 경우에는 적절한 시기에 치료한다면 빠르게 호전될 수 있지만 방치하게 되면 통증이 만성화돼서 호전과 악화를 반복하게 된다고 합니다. 혹시라도 불편한 증상이 느껴진다면 반드시 병원을 방문해서 진단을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건강업 울산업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건강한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